미군 이십사 사단의 지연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스미스 특임부대 죽미령 전투 편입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온 결정이었어요. 원명은 태스크포스 스미스였습니다. 스미스 부대는 정예병사를 차출해서 급편한 부대였다고 합니다. 최대한 북쪽으로 가서 북한군을 저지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당일 아침에 북한군이 출현합니다. 북한군 최정예라고 하는 사사단이었습니다. 계속 진격해서 오산 시내로 진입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용한입니다. 임용한의 한국전쟁사. 미군이 참전해서 벌어졌던 최초의 전투, 미군 이십사 사단의 지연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스미스 특임부대 죽미령 전투 편입니다. 서울이 함락되고 유엔군의 참전이 결정되자 일본의 맥아더 사령부는 최대한 빨리 미군을 투입하기로 합니다. 당시 일본에는 미군 사 개 사단이 주둔 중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큐슈에 주둔 중이던 이십사 사단을 우선 파견하기로 합니다. 사단장 딘 소장은 일단 선발대로 스미스 특수임무부대를 편성해서 파견합니다. 이거는 딘 소장의 결정이 아니고 위에서부터 내려온 결정이었어요. 보통 스미스 특수임무부대라고 하는데 원명은 태스크포스 스미스였습니다. 찰스 비 스미스 중령은 이십사 사단 이십일 연대 일 대대장이었죠. 그는 웨스트포인트 천구백삼십구 년 졸업생으로 천구백사십이 년에 이십오 사단 소속으로 과달카날 전투에 참전했었습니다. 이후 한국전쟁에 계속 종군해서 이십사 사단 소속으로 북진에도 참여해서 압록강 근처까지 진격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겨울 중공군이 참전하자 십일월에 전임 명령을 받고 미국으로 귀환했습니다. 스미스 중령은 꽤 유능한 지휘관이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칠월 일일로 다시 돌아서 스미스 부대는 정예병사를 차출해서 급편한 부대였다고 합니다. 그래 말은 그런데 사실은 당시 이십일 연대 병사들이 사방에 흩어져 있어서 급한 대로 모은 병력이었습니다. 이때 이십일 연대 주둔지는 구마모토였어요. 가토 키요마사의 성이 구마모토 석이 있는 거기입니다. 일단 소집 명령을 받아서 일 대대 비중대 병력을 위주로 급하게 사백육 명을 편성해서 후쿠오카 근처에 있는 이타즈케 비행장으로 달려옵니다. 나중에 오십이 포병대대 백삼십사 명이 가세해서 이 부대가 전부 오백사십 명의 부대가 됩니다. 이 오십이 포병대대는 백오 밀리미터 포 여섯 문을 장비하고 있었습니다. 탄약 백이십 발, 이틀분 식량, 무반동포 두 정, 사 점 이 인치 박격포 두 문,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 사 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정말 형편없는 장비죠. 그냥 소총만 들고 간 거나 거의 다름이 없어요. 스미스 부대장이 받은 명령은 일단 대전으로 가라. 거기서 상황을 파악하고 최대한 북쪽으로 가서 북한군을 저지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 부대는 수송기로 부산의 수영비행장에 착륙하는데 당시 수송기가 충분하지 않아서 사백 명을 수송하는데 이틀이나 걸립니다. 여기서 기차로 이동해서 칠월 삼일에 대전에 도착합니다. 한국에 이미 와있던 처치 소장이 오산 북쪽에 주둔하라고 지시를 하죠.
칠월 오일 새벽에 스미스 특임대는 오산 북쪽 죽미령에 도착합니다. 이 죽미령에는 지금 그 작은 기념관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 캐슬어택 독산성편 촬영하러 갔다가 여기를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죽미령 바로 서쪽이 독산성이라 독산성과 가깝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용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시행하는 강좌 계획을 안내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 한국사 영상 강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오 년부터 한국사 강좌 영상 강연을 두 가지로 나눠서 시행하는데요. 첫 번째가 멤버십 대상 강좌, 그 다음에 전체 오픈 강좌입니다. 일단은 일월부터 멤버십 강좌부터 라이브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공개 영상은 차후로 조금씩 만들 예정입니다. 올해 연말 또는 내년 상반기에 한국사를 간행할 예정인데요. 전체 공개 영상은 이 한국사 집필 계획에 맞춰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멤버십용 한국사 강좌는 일월부터 시행하는데 월 이 회 정도 토요일에 라이브로 진행하고 영상 공개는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기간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오프라인 공개 강연을 시작합니다. 오프라인 공개 강연을 시행합니다. 매월 이 회 정도 수요일 저녁에 시행할 예정입니다. 주제는 역사, 경제, 인문학, 교육, 다양한 주제, 가능한 쉽고 대중적인 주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제 주변에 아는 분들 초빙해서 뭐 독자들과의 만남, 이런 시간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사례를 말씀드리면 일월 강연은 우리가 주제를 정했는데요. 첫 번째 강연은 조영승 박사님, 경제학 박사가 알려주는 비트코인 십억 가는 이유. <laughs> 어, 이 강좌는 초보자를 위해서 코인의 개념이라든가 뭐 계좌 개설 등 기초적인 교육도 같이 진행하시겠다고 합니다. 두 번째 강연은 제가 합니다. 김부식이 삼국사기를 지은 이유는, 삼국사기만 나오면 이제 논란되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그런 주제가 어디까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잘못된 것인가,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강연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좌 신청 공지는 이제 별도로 올라갈 예정이니까 이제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에 진행했던 고전 아카데미는 이십사 년에 이어서 이십오 년에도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십오 년부터 우리가 크게 중요한 사업으로 진행하는 것이 역시 해외 답사, 국내 답사입니다. 이월에 일본 오사카 삼 박 사 일, 도쿄 삼 박 사 일 답사를 진행합니다. 현재 신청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원래 십이월 십팔일까지 마감으로 했는데 일단 출발은 확정됐고 아직 여유가 있어서 추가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하실 분들은 그 영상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스 답사는 사월에 진행합니다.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접수 링크를 개설할 예정입니다. 구월과 시월에는 튀르키예 답사입니다. 신청 접수일은 추후에 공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 이십오 년에 기획하는 우리의 새로운 사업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후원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곳은 제법 경사가 가파른 언덕이고 가운데로 도로가 통과합니다. 스미스 부대는 도로 양쪽에 주둔했습니다. 서쪽에 B중대, 동쪽에 C중대를 배치했습니다. 참호를 도로를 정면으로 내려다보는 방식으로 팠습니다. 그러니까 도로가 이 내 앞으로 지나간다면 이렇게 해서 도로를 지나가는 병력을 이렇게 측면에서 공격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팠다고 합니다. 칠월 오일 새벽에 도착했는데 당일 아침에 북한군이 출현합니다. 북한군 최정예라고 하는 사사단이었습니다. 전차가 먼저 방어선에 육박합니다. 백오 밀리미터 포, 칠십이 밀리미터 무반동총, 박격포, 바주카 다 쏘았고 그중 일부는 꽤 명중을 했는데 전차는 타격을 전혀 입지 않았습니다. 분노한 울리 코너 중위가 바주카포를 들고 전차 뒤쪽 십사 미터까지 접근해서 무려 스물두 발을 발사했지만 티 삼십사 전차는 끄떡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저렇게 쏴대면 이 점 삼 인치 바주카포로도 격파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진짜 원인은 당시 이십사 사단이 보유하고 있던 포탄들이 워낙 오래된 것이고 관리가 안 돼가지고, 어, 포탄의 성능이 뭐 거의 오십 퍼센트 또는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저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제 신형 탄약이 <laughs> 와서 제대로 된 걸로 쐈을 때는 이 점 삼육 인치 가지고도 티 삼십사를 격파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북한군 전차는 보병의 엄호 없이 단독으로 질주를 감행합니다. 무반동포 백오십포에 두드려 맞았는데 뭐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진격을 했어요. 그래서 후방에 있던 오십이 포병대대의 저지선에 도착합니다. 오십이 포병대는 포탄 천이백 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전차 포탄은 여섯 발밖에 없었어요. 북한군이 전차를 앞세우고 내려온다는 정보를 알고 있었는데 이십사 사단 전체에 있는 대전차 포탄 보유량이 열여덟 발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중 삼분의 일을 이 이 개 중대 병력에게 줘서 보낸 거죠. 어쨌든 포병대가 이 여섯 발로 전차 두 대를 격파했습니다. 이때 북한군 전차는 백오 전차 사단 이하의 백칠 여단이었습니다. 당시 보유하고 있던 전차는 서른세 대였는데 두 대가 격파돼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전차들이 전진을 계속했습니다. 그러자 공포에 질린 포병 병사들이 상당히 도주했습니다. 분노한 페리 중령이 장교들과 부사관들을 모아서 포대를 설치하고 계속 전차에 사격을 가해서 두 대를 더 격파합니다. 이 바람에 일부는 도망을 쳤지만 와해될 뻔했던 포병대대가 진지를 고수하게 됩니다. 물론 이때 남은 스물아홉 대의 전차가 포병대를 공격했더라면 이건 붕괴되는 건데, 전차들은 이상하게 포병대조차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진격해서 오산 시내로 진입합니다. 이때 북한군 전술도 사실은 별 세련되지는 못했는데 이게 당시 한국군이 붕괴 상태라는 걸 믿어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전차와 보병 간의 협력이 되지 않고 전차는 무조건 방어선을 돌파해서 시가로 먼저 돌입하는, 마치 그 서울 함락할 때처럼 그렇게 시가를 돌입해서 시가를 장악해버리는 이런 전술을 썼습니다. 대한민국에는 북한군을 환영할 거대한 세력이 있다. 이걸 믿어가지고 일단 시내 진입부터 하자, 이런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게 당시에 미군이 참전한 줄을 몰라가지고 상대하는 부대가 한국군이라고 생각했다는 설이 이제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시내로 진입해서 주민들을 장악하면은 한국군은 뭐 그냥 붕괴될 것이다. 뭐 이래서 이런 전술을 감행했을 수도 있습니다. 열한 시 사십오 분경에 북한군 보병 주력이 전차 세 대를 대동하고 드디어 출현을 합니다. 스미스 부대는 공군 지원도 받을 수 없었고 포대와는 통신이 끊깁니다. 당시 오십이 포병대는 페리 중령의 분투로 전투 능력을 보존하고는 있었는데 통신이 끊어져서 연락이 안 됩니다. 물론 이 통신은 전차부대가 절단을 했고 계속 포격으로 통신선을 이제 막아서 통신선을 연결하려는 시도를 실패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스미스 부대는 포병대대 지원도 공군 지원도 받을 수 없는 상황에서 북한군을 상대해야 되는데 북한군은 이 개 연대 이상 수천 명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당시 그 죽미령에 북한군이 출현했을 때는 이게 뭐 도로가 한 줄이기도 하지만 뭘 믿는지 그냥 쭉 종대로 늘어서 가지고 선두부대가 트럭을 대동하고 종대로 접근했다고 합니다. 아마 여기 부대가 있는 걸 몰랐을 수도 있는데 그때 좀 이상하죠. 전차부대가 어쨌든 전투를 했고 그러면 앞에 뭐가 있다는 건 알 텐데 통신은 좀 북한군도 잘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전차부대로부터 통신을 못 받았다고 하더라도 전투가 있었고, 그렇다면은 이 죽미령이 뻔한 데니까 여기에 뭐 부대가 있을 거라는 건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는데 뭐 그냥 전차대로 다 도망갔을 거라고 믿은 건지 아니면 자신만만한 건지 하여간 트럭까지 거느리고 종대로 접근합니다. 미군은 박격포와 기관총으로 십자포화로 공격을 하죠. 잠깐 승리의 쾌감을 맛봅니다. 박격포에 트럭이 불타고 북한군 수십 명이 쓰러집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졌어요. 바로 전차가 진격해서 미군에게 사격을 가합니다. 북한군 포병대도 맹렬한 포격을 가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보병이 전면으로 진출해서 전면을 압박하는데 무리하게 공격하지 않고 전면을 고착시킨 다음에 뒤에 있던 후미 부대들이 좌우로 갈라져서 어, 미군의 측면을 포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걸 보면 북한군이 융통성은 좀 부족하고 뭔가 기본 원칙에 대해서 조금 이제 빈대가 많긴 하지만 기본적인 전투 훈련은 잘 되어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좌우로 압박하자 먼저 죽미령 서쪽에 있던 B중대가 무너져서 도로를 건너와서 동쪽에 있던 C중대로 합류합니다. 이때 여기가 정말 그 평야에 언덕 하나가 볼록볼록 솟아있는 동네인데 서쪽에 독산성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서쪽이 약간 높아요. 그래서 북한군의 지형을 보고 어, 서쪽을 먼저 공격해서 고지대에 기관총을 설치하고 B중대에다 갈게 되니까 B중대가 견디지 못하고 이제 C등대 쪽으로 옮겨가게 되죠. 그리고 당시 이미 화력 지원에서 북한군이 앞서고 있었고 미군 포대는 뭐 한 발도 쏘지 못하고 있었으니까요. 아, 스미스 부대가 가지고 있던 박격포 등지로 좀 저항을 했는데 이게 금방 포탄이 떨어집니다. 그러니 뭐 이제 소총으로 맞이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북한군은 서쪽에 기관총을 설치하고 동쪽 진지를 계속 공격해서 미군의 사격을 제압합니다. 그리고 이 틈을 이용해서 다른 부대들이 동쪽 측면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삼면으로 포위망이 완성되고 북한군이 총공세를 취하려고 하자 스미스 중령은 부대원 상당수가 지리멸렬하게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인종차별적인 어떤 그런 편견 때문에 비소대는 연락을 못 받았습니다. 장비, 보급도 엉망이고 가장 빠진 군대가 이 주일 미군이었어요. 일본이 미군의 중요한 동맹이다. 근거 없는 자신감과 확신으로 무장하고 나갑니다. 일본을 적이 아니라 동지로 만들어야 된다는 게
이천이십오 년 저와 함께하는 해외 답사 일정을 안내드립니다. 이월에는 일본 간사이 도쿄, 사월에는 그리스, 구월에는 튀르키예 답사를 진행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